혹시? 감사합니다. 오늘은요 더욱더 쩌렁쩌렁하고 텐션을 올릴 수 있습니다. 왜냐? 선생님 진짜 감사드립니다. 왜냐면 오늘 소방관 선생님이 미녀분이시잖아요. 솔직히 가수 아이유 씨 닮았죠? 솔직히 인정하시죠? 지금 다 인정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가수 아이유님 1%도 닮지 않았다면 나 방송 종료합니다. 진짜로. 자, 동영상을 촬영을 진행하겠네요. 어우, 그래도 두 번째 정말 좋습니다. 자, 일단 진행을 할 건데, 선생님 그러면은 윽박이가 여기서 어떻게 하고 지나가면 좋을 것 같아요? 말씀하시죠! 선생님, 죄송합니다. 별풍선 100개 받았거든요. 리액션 해야 돼요. 잠시만요. 별풍선 100개 받으면 뚜루 빠빠 뚜루 빠빠 기분 좋아. 형님, 형님, 후후, 후후. 원래 방송할 때는 별풍선 받고 해야 돼. <laughs> 그래, 아브레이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케이. 자, 여기까지는 장난이었고요. 자, 이 뒤를 보시면은 신건물이 있습니다. 건물이 새거요. 바로 충청남도 안전체험관. 윽박이가 이곳에 들어가서 지진체험, 태풍체험, 다음 체험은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 다 같이 안전 가자! 오케이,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이거 어디냐고요? 충청남도입니다. 충청남도.
가는데 사회복지사하고 소방관은 하지 말라고 했어요.
오케이.
내 텔레비 근데 친구랑 갔더만 원래 가서
동의함.
주변에 있어서 남자들 어떤 놈을 만나든 난 두 가지 직업을
바로 감사합니다. 오늘 윽박이와 함께 안전에 대해서 교육을 해주시는 우리 선생님 두 분을 제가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선생님, 자기소개 짧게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오케이, 알겠습니다. 굉장히 미인분이시죠?
감사합니다. 출발. 저희 그러면요.
네, 선생님.
도시철도 사고 체험 가면
도시철도 사고 체험관. 네, 감사합니다. 어린이 형님 선생님 잘 맞아요.
를 해줍니다. 그러고 나서 이 방독면을 이렇게 써주신 후에 여기 있는 머리끈을 조여주시면 돼요.
선생님이랑 오빠가 방독면을 한번 써볼게요.
저희 둘이 한번 해볼까요?
아니야, 저를 씌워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방독면을 윽박이가 한번 우리 선생님한테 써볼게요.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저렇게 달아주고요. 모자 다시 쓰고. 오늘 저랑 감사합니다. 제대로 배워야죠. 그리고 추천 가시면 감사드립니다. 와.
자, 그럼 이제 마무리 인사 한번 할까요? 자, 차렷, 경례, 안전,
안 보이게!
바로
오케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일단 버튼 누르는 거부터. 아, 이거 먼저 찍고 그다음 버튼 누르는 거 이제 나중에 할게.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고 또 좋은 정보다 생각하시면 꼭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